초경량 블루투스 삼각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삼각대 사용 후기. 여행 갈 때마다 기기마다 삼각대 바꿔 끼우는 거 너무 귀찮지 않아? 근데 이거 하나면 그런 걱정 싹 날라가. NICESUN 미니 블루투스 삼각대 P06 71cm 블랙인데 진짜 만능이야. 71cm까지 확장되고 스마트폰 카메라 고프로 다 호환돼서 하나만 챙기면 돼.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찍는 것도 엄청 편해져. 나 혼자 셀카 찍을 때 완전 꿀템이야. 진짜 가벼워서 여행 갈 때 필수잖아. 사용자들 후기도 대박이더라고. 가볍고 실용적이라서 강력 추천해. 특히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혼자 찍는 재미도 쏠쏠하니까 꼭 써봐. 이제 NICESUN 삼각대랑 함께하면서 촬영의 즐거움을 제대로 느껴보자. 와, 요즘 셀카 찍을 때마다 각도 맞추기 진짜 힘들지 않아? 그런 고민은 이제 그만. 이거 완전 대박이야. 바나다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 튤립 이거 하나면 끝이야. 최대 70cm까지 쭉쭉 늘어나서 어디서든 완벽한 각도를 잡을 수 있어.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흔들림 없이 찰칵 셀카 찍는 거 너무 쉬워져서 감동이야. 디자인까지 귀엽고 실용성도 짱. 특히 가벼워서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여행 갈 때 필수템이야. 다들 여행 다니면서 특별한 순간 남기고 싶잖아? 바나다 튤립 삼각대 셀카봉으로 그 순간들을 확실하게 담아봐. 여행의 순간을 제대로 담고 싶으면 이거 꼭 써봐. 셀루미 롱레인지 무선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이라고 들어봤어? 이건 진짜 게임 체인저야. 이제 셀카봉이랑 삼각대를 따로 챙길 필요 없어. 최대 155cm까지 쭉쭉 늘어나니까 누구든 원하는 각도로 사진을 찍을 수 있어. 게다가 스마트폰도 완전 안전하게 고정돼서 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어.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블루투스 리모컨 덕분에 버튼 하나로 쉽게 촬영할 수 있다는 거야. 사용해본 사람들은 여행할 때 정말 유용했다고 하더라고. 특히 바다에서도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해서 나도 기대 중이야. 어떤 분은 아들 축구대회에서 써봤는데 길이도 충분하고 튼튼해서 마음에 쏙 들었다나 봐. 너도 특별한 순간 놓치지 말고 셀루미로 한번 찍어봐. 후회 안 할걸?